어, 어, 얼굴이 많이 하얘졌는데요?
어?
얼굴 많이 하얘졌어.
선크림 하얀색, 하얀 거 발랐어. 처음.
형, 오늘은 또 뭔데요? 어, 운동 가요, 운동?
뭐야? 어?
운동? 운동 콘텐츠?
뭐 너랑 나랑 배드민턴 치게?
<laughs> 배드민턴?
배드민턴 치게? 그게 아니라 오늘 또 간만에 또 전화가 와.
네. 전화 될 소리 좀.
간만에 전화가 왔어. 잠깐만.
아, 아니, 형은 맨날 무슨 촬영, 촬영 때만.
간만에 전화가 왔어. 여보세요?
아, 촬영할 때는 좀 무음으로 좀 해놔차. 아.
야, 형, 형 차 내놨잖아 이거.
에?
차 내놨다고.
지금 전화 온 거 그거야?
어.
왜 나와요, 제, 제이 발견을.
이제 여름 지나면 배고파 난.
<laughs>
아무튼 야, 요즘에 우리 거 그 말벌 영상 총으로 말벌 총으로 말벌 잡은 거.
예, 예, 아, 어, 떡상했어, 떡상했어.
야, 이럴 때 또 말벌 한번 더 가자.
떡상했어. 어, 어, 버렸어.
이거 이거야, 이거 이거 이거.
오!
너는 조금 멀찌감치 있다가 벌이 만약에 너한테 온다 그럼 이걸로 넌 일단 너를 방어를 해.
형.
아니면 이걸 줄게. 이걸로 좀 잡아야 돼 벌을.
이게 장비야?
어?
이게 장비라는 거야, 지금?
그럼 벌 잡을 때 이거만큼 좋은 게 어딨어.
아니, 내가 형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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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를 봐도 이런 장비는 없어.
너는 좀 멀리서 있어, 알았지? 오늘 내가 갖고서 벌집을 그거를 벌을 최대한 잡아서 술을 담글 거야. 너마저 얼굴에 벌 쏘면 안 돼.
<laughs> 형, 아니.
옛날에 잘생겼었거든? 근데 벌에 하도 쏘여갖고 이렇게 된 거야. 계속 쏘이니까 쏘인 거랑 안 쏘인 거랑 구분이 안 가죠.
<laughs>
너 절대 쏘이면 안 돼. 너라도 지켜.
형, 아, 그러니까 오늘은, 아, 그러니까 오늘은 형이 이걸 들고 그냥 형, 이 고프로를 그냥 들고 가.
너까지 쏘면 우리 구독자 다 떨어진다.
혼자 가서 찍어.
아무튼 이건 오늘, 아무튼 오늘의 연장이야 이건, 알았지?
아니, 혼자 가서 찍으라고. 난 안 한다고. 알았다고. 아, 진짜 불안한데 진짜. 형, 나는 여기까지만 할게. 안 해. 아예 안 한다고.
야, 아니 나는 요번에는 벌을 벌집을 따서 술을 담글 거야.
아, 네.
내가 지금 뭐 이것저것 다 먹었는데도 이게 안 나잖아.
모기?
어. 그리고 이번에는 술을 담가서 한번 먹어보려고. 이게 무슨 뭐 면역력도 좋고 하여튼 무슨 뭐 좋대. 이거 저기 모기장으로 만든 옷인데 일단 입어.
아,
말벌집. 일단 옷 갈아입고 어 안전모.
아, 진짜 아니 간만에 찍는데 맨날 위험한 걸 이 형은. 아,
이런 게 스릴이거든.
형, 형 거는 뭔가 진짜 안정돼 보이고 이거 비닐 옷인데 나는 모기장으로 만들어 놓은 또 이, 난 이런 거 주고 있어.
넌 옆에서 서브만 해. 진짜 사실 나도 그 총으로만 쏴봤지 이거 진짜 뛰어보는 거 처음이야.
소...
야, 빨리 일단 줘. 너도 입어. 일단 입고 넌 옆에 좀 있어.
아, 형 거는 되게 뭐가 안정돼 보이는데 나는 이게 모기장처럼 생겼잖아.
머리만 막으면 돼. 그래도
어.
이봐 형님 이거?
있으면은 나, 낫지 그럼.
어, 아, 안 쏘여 그만 입어도.
뭘 안 써요. 우리 득이 형님 이만해졌던데 멋있어 보니까.
아, 그 이렇게 요만큼 여셔서 그래. <laughs>
아니고?
아, 너 완전 됐어.
이게 잠그는 거야.
나는 그 코로나 그 방역하러 온 거고, 너는 좀 힙해. 그래도 패션 됐어 너는. 어?
아.
자, 가보자. 야, 여기 이렇게 집을 졌네. 보세요, 이제 갑자기 벌이 조금만 위협을 느끼면 확 나와요. 구멍에서. 이 구멍에서 내가 조금만 흔들면, 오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
많이 나와요?
저 엄청 나오죠.
오, 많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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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자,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내가 이거 툭 치면 또 확 나온다. 봐라.
요요요요. 오,
바뀌어 나오지.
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 입구를 막으면
형, 입구를 막으려면
이거 이거 막으면 돼.
입구를 막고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무서운데? 이걸로 구멍을 먼저 막고 시작한답니다.
근데 이게 잘 안 막히면은 그땐 도망가야 돼.
네.
천천히 접근해야 돼.
얼음을 그냥 물어버려야 그렇지요?
형, 그 뒤통수 한 명 왔다 이제.
내 뒤에 있어?
어, 뒤통수. 뒤통수 형, 형 지금 <laughs> 밀고 나온다.
어, 야, 잠깐만. 근데 이 안에서 소리가
형 밀고 나온다.
아니, 이 안에서 소리가 엄청나 지금. 따다닥 소리가 막았어.
형 너무 짧, 너무 작게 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이 안에서 막 소리가 막 나. 오, 나오고 싶어하는 소리가 잠깐만 들리려나?
아니, 밀, 밀리고 있다고 지금. 형 뒤통수에 지금 애들. 오, 일로 왔어, 왔어. 구경하고 있어. 오, 지금 뒤통수에 지금.
야, 소리가 지금 나오려고 막.
형 뒤통, 뒤통수에 지금 몰려들기 시작했어.
오씨, 오씨.
<laughs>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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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, 잡아.
오, 오,
일단 벌들을 좀 잡고. 오, 안 떨어져. 반은 잘라야 돼, 어쩔 수 없어.
내가 어설퍼가지고 그냥 말벌이다 말벌.
오!
오, 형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야야 벌.
잡았어요, 잡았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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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, 오, 형 이걸 한 번에 이렇게 뗐어?
오, 야, 근데 잠깐만.
이거 어떻게? 오, 형, 형, 와, 왜 그래, 왜 그래?
아, 야, 오,
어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어, 미쳤나 봐.
아니 내 손에 느낌이, 오, 이거 뚫지는 못하죠?
어, 형 소리 봐, 소리 봐.
비닐 하나 더, 더 치워 비닐.
형 빨리, 빨리, 빨리. 그냥 씌워요.
야, 벌 이렇게 많아?
우와, 야 이거,
우와. 와, 형, 형 진짜 못하는 게 뭐야?
와, 뭐 진짜 많아.
우와. 소리 봐. 난리 났어 지금.
오,
오, 오, 소리 봐. 우와.
잠깐, 잠깐.
오, 야.
잘하네.
<laughs> 야.
야, 이거 형님, <laughs> 형은 뭐예요, 진짜.
야, 이거 차에서 찢어지면 끝나는 거죠?
형. <laughs> 봉지 돌려, 봉지 돌리래 두껍게 형.
어?
아, 나 형 차 안 타고 가.
아.
야.
오, 아, 땀나.
일단 술 담그러 갑시다, 형님.
어, 잠깐만, 형, 형, 여기 다 나왔다. 우와!
야, 벌 나왔어.
빨리, 빨리. 어떻게 할 건데?
야, 일단 일단 얘를 기절시켜야 돼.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? 어? 왜 냉장고, 왜, 왜, 왜 냉장고에 넣어요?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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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고 있어. 아우씨.
냉동실 왜 넣는데?
잠깐 넣으면 얘가 기절한다고.
어.
어, 나 깜짝 놀랐네.
어.
아까 비닐 두 겹, 두 겹에서 오는데 느낌이 안 좋은 거야.
예.
봐봐.
예.
느낌이 안 좋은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이거 지금 이 까만 망토 샀거든?
네.
차에서 진짜 그냥 비닐 나왔으면 우린 죽은 거야.
이거 튀어나왔어?
어, 튀어나왔어. 어?
형, 지금 오 분 지났어, 오 분.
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? 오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조용해졌잖아. 오!
오, 진짜 오.
오!
오, 뭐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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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야, 뭐야? 오 분도 안 됐는데 왜 이래?
빨리, 빨리, 빨리. 기다려, 기다려.
얘 살아날 수도 있어.
어?
살아날 수도 있어. 술 딴다?
응.
아니, 진짜 오 분도 안 돼서 어떻게 이래?
아니, 천천히 보여주면.
오 분도 안 됐는데?
형, 빨리 깨어나면 끝나. 와. 우와, 우와.
오. 빨리 얘네가 활발해지기, 활발해지기 전에 얼른 빨리 또 처리하면 돼.
그 벌집까지 다 넣어야 된다며. 수박 썰기 썰고 있어. 와!
오!
와! 왜, 어떻게 했어?
엄청 많아!
몇, 몇 마리야?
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
대충, 대충 몇 마리?
야, 얘네. 오, 생생한 거야, 생생한 거야. 아니, 자, 조금만 더. 오, 씨.
저까지 다 넣어야 돼?
어.
저 넣어야 돼?
안 넣어도 되죠.
어?
형.
벌이 안 많았을 때 넣어야 되고.
오오오.
오!
와! 형 왜 그래, 왜야? 그래요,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.
아니, 저 넣어도 되는 거 안 넣어도 되는 거. 아, 나.
됐어요.
야, 씨, 이거, 이거, 이거 맞는가 모르겠다.
아니, 술을 일단 저 갖다가 다시 채워놓자.
망친 거 아니야, 우리?
아니야, 술 채워놓자. 술 두 개만 더 사면 맞지? 자, 이렇게 해서 언제 먹을 겁니까?
아, 삼 개월인가?
오.
몇 개월 지나야 된대, 이게.
네.
안 해봐가지고, 이게 일단은 전문가한테 좀 물어보고, 꼭 먹든 안 먹든 어쨌든 좋은 일 한 거야.
네.
어? 말벌을 수, 수장시켰잖아.
네.
저기, 못했다고 또 너무 또 바보라고 이렇게 욕하지 말아주세요.
자, 오늘도 대성공!
성공! 진짜로!
기대!
루!